수능특강 영어 오 강의 이 번. it은 가주어고 여기 that 이하는 진주어고, 가주어니까 해석하지 않고 뭐뭐 하다 여기 뒤에 거 that 이하 어, that 이하는 that 이하의 이 문장은 뭐뭐 하다. 조직화된 파티 당 정신, 그러니까 조직화된, 다른 말로 당파심. 조직화된 당파심은 하나의 가장 커다란 우리 시대의 위험 중 하나다. 그럼 여기서는 당파심이 위험이다. 그러니까 당파심이 위험이니까 어 별로 안 좋다. 내셔널리즘의 형태에서, 내셔널리즘은 민족주의, 민족주의에서 그것은 지금 당파심은 one of the greatest danger, 가장 커다란 위험 중 하나라고 그랬단 말이야. 민족주의에서 위험이니까 당파심은 어, 이끌어진다, 이어진다, 전쟁이야. 국가 사이의 전쟁으로 이어져. 당파심이 지금 위험이니까 뭐가 된다? 전쟁이 될 수 있어, 국가 사이에서. 자, 그리고 다른 형태에서, 그러니까 민족주의가 아닌 다른 형태에서 그것 당파심은 civil war, 여기 밑에 있죠? 내전. 내전으로 이어진다. 당파심은 danger, 위험이라 그랬는데 그래서 전쟁이 될 수도 있고 내전이 될 수도 있다. 어, 선생님의 일이 돼야 된다. stand outside는 밖에 서 있다야. 당의 strife는 분쟁, 투쟁. 당의 투쟁 밖에서 서서 endeavor는 여기서 동사 노력하다. instill은 주입하다. into the young 이렇게 되니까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한 사람들, 젊은이들에게 the habit of impartial inquiry. 습관이야. impartial은 공정한 탐구. 젊은이들에게 공정한 탐구의 습관을 주입하려고 노력하고 당의 투쟁 밖에 서 있는 것은 뭐다? 선생님의 비즈니스 일이다. Lead 분사구문 능동이야. 이끈다 그들을. 이 그들은 누구냐면은 앞에 있는 여기 젊은이들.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취급. 그래서 them. 자, 그들을 자 judge on their merits에서 여기 밑에 보면은 시비 곡직에 따라 판단하다. 시비 곡직, 곡직이란 얘기는 옳고 그름. 그러니까 옳고 그름에 따라서, 그러니까 them이 가리킨 건 젊은이라 그랬죠. 젊은이들이 이슈 그 문제를 옳고 그름에 따라서 판단하도록 하고 lead 이끄는데 젊은이들을 이끌어 to부터 merit까지. 또 젊은이들을 이끌어 여기 to부터 끝까지까지.
At their face value는 액면 그대로 한쪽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거에 against 반대해서 be on their guard는 경계하다. 경계하도록 이끌어. 그러니까 문장이 긴 것 같은데 그렇게 또 길진 않단 말이야. 선생님들의 일은 당의 투쟁 밖에서 서서 탐구의 습관을 젊은이들에게 주입하려고 노력하는 거야. 그래서 젊은이들을 이끌어. 이거 두 개, to to 두 개로 이끄는데 십이 곡직에 따라 문제를 판단하도록 이끌고 액면 그대로 한쪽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걸 경계하도록 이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냐면 내용은 당파심은 가장 커다란 위험으로 어떻게 된다 그랬어? 전쟁이 된다 그랬단 말이야. 내전도 될 수 있고 전쟁도 될 수 있어. 그러면 여기서 당파심. 당파심은 위험해서 전쟁이 돼. 그 다음에 지금 들어간 게 선생님이 들어갔잖아. 선생님의 일이 들어갔어. 선생님의 일은 뭐야? 이끈다. 이렇게 되죠. 누구를 이끈다? 젊은이들을 이끌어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이끌고 그 다음에 한쪽 의견만 받아들이지 않도록 이끌 수 있단 말이야. 선생님의 일이. 자, 또 선생님 들어갔어. 당파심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은 should not be expected. 기대돼선 안 된다. flatter는 아첨하다. prejudice는 편견. Either A or B니까 A 또는 B야. mob는 군중. 군중은 많은 사람들. official은 관리. 군중이나 관리의 편견에 아첨하는 것이 기대돼선 안 된다. 지금 이 전문장에서는 선생님은 뭐 하라 그랬어? 공정한 impartial inquiry, 공정한 탐구의 습관을 갖다 넣고 한쪽 의견만 받아들이는 걸 좀 조심하라 그랬잖아. 약간 선생님은 어떻게 그러면 이끄는 거야? 약간 중립적인 거, 한쪽만 안 받아들이는 거 이렇게 되죠. 그렇게 되니까 편견이야. 편견이란 얘기는 여기 위에 나온 말로 바꿔 쓸 수 있죠. 한쪽 편의 의견이죠. 그 한쪽 편은 뭐야? 군중이나 관리의 한쪽 편의 의견인 편견에 아첨하다. 그러니까 뭔가를 받아들이려고 해서도 안 된단 말이야. 뭐야? 중립하자 이렇게 되죠. 그의, 이 그는 선생님이야. 선문, 선생님의 profession 전문적인 virtue는 덕목, 미덕. 그러니까 선생님이 해야 되는 일이야. 직업적으로 해야 되는 일은 consist in은 놓여 있다 이렇게 돼. 그래서 in 그리고 여기서 in 두 개의 지금 여기 놓여 있는 거야. 여기서부터 in과 여기서부터 in. 선생님의 일은 뭐냐면 readiness는 기꺼이 함, 원함.
Do justice, 정의로운 거를 기꺼이 하는 거죠. 모든 편에 정의로운 일을 기꺼이 하는 것과, 정의로운 거니까 선생님 일은 중립이라 했죠. 중립적인 일을 하는 거야. Endeavor는 또 노력하는 거야. Rise는 이제 올라가다 들어가다, above는 넘어서서, 논쟁을 넘어서서, 그러니까 뭔가 대립하고 이렇게 부딪히고 투쟁하고 이걸 넘어서서 rise 올라가는데 어디로 올라가냐면 region은 지역, 영역, 공평한 과학적 탐구의 영역. 논쟁을 넘어서서 공정한 과학적 탐구의 영역으로 올라가려는 그 노력과 모든 편에 정의롭게 기꺼이 하려는 것에 선생님의 덕목이 놓여 있다. 그러니까 선생님은 중립이다. 만약에 there are people, 사람들이 있는데 그의 탐구의 결과가 불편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의 탐구의 결과가 불편하다는 얘기는 선생님이 이렇게 뭐 얘기를 했어. 근데 그게 좀 싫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자, 그는 선생님은 보호돼야 된다. Against는 뭐뭐에 맞서서 그들의 분노, 이 분노는 그들의 불편함에 맞서서 선생님은 보호돼야 돼. Unless는 뭐뭐 하지 않는다면, 보여지지 않는다면, 자, 그가 선생님이 lent himself to는 뭐뭐에 가담하다. 정직하지 않은 프로파간다는 선전. By는 의해서, dissemination은 여기서 유포. 증명할 수 있는 untruth는 진실이 아닌 거죠. 거짓이죠. 증명할 수 있는 거짓의 유포에 의해서, 증명할 수 있는 거짓의 유포니까는 거짓을 유포하는 것에 의해서 정직하지 않은 선전에 선생님이 가담했다라는 증거가 없다면은 선생님은 그들의 분노에 보호 어, 받아야 된다. 만약에 그의 조사의 결과가 불편해도 선생님은 선생님이 거짓을 퍼뜨려서 정직하지 않은 선전에 그가 참여했다라는 증거가 없으면은 선생님은 보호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처음에 당파심은 위험하다. 그다음에 선생님은 중립을 지키자. 또 중립을 지키자. 선생님은 보호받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 답은 그냥 이 번 들어가면 되죠. 정치적 입장에 치우쳐서는 안 된다. 즉 뭐야? 중립을 해야 된다. 이 뜻이니까. 자, 분명한 건 조직화된 당파심은 하나의 커다란 우리 시대의 위험이라는 것이다.
국가주의의 형태에서 그것은 국가 사이의 전쟁을 이끌고 다른 형태에서 그것은 내전을 이끈다. 선생님의 일은 당파의 투쟁 밖에 서서 젊은이의 마음속에 공정한 탐구의 정신을 심으려고 노력하는 것이고 그들을, 학생들을 음, 옳고 그름에 따라 문제를 판단하도록 하고 액면 그대로 한쪽의 진술만을 받아들이는 것에 경계하도록 하는 것이다. 선생님은 군중이나 관리의 편견에 아첨하는 것이 예상돼서 기대돼서는 안 된다. 그의 전문적인 덕목은 모든 편에게 정의를 기꺼이 하려는데 공정한 과학적 탐구의 영역으로 논쟁을 넘어서서 들어가려고 하는 노력에 있다. 만약에 그의 조사의 결과가 불편한 사람들이 있다면 선생님은 그들의 분노에 대항해서 보호받아야 된다. 만약에 증명할 수 있는 거짓의 유포에 의해서 선생님이 정직하지 않은 선전에 가담했다는 증거가 없다면은 선생님은 그들의 분노에 보호받아야 한다.